그림은 각 A가 90도인 직각삼각형 ABC의 세 변을 각각 지름으로 하는 반원을 그린 것이라고 합니다. 자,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구해보라는 문제입니다. 자, 지금 제가 색칠한 부분의 구역을 1번 구역, 2번 구역, 그리고 3번 구역으로 나누어서 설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히포크라테스 원넓이에 대한 식으로 1번 구역과 2번 구역을 더한 값은 3번 구역의 넓이와 같다라는 걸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구하기 위해서는 1번, 2번, 3번을 다 더한 3번의 2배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네요. 자, 그래서 3번 넓이의 값을 찾아주기 위해서 먼저 A에서부터 C까지 길이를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A에서부터 C까지 길이를 X라고 두고 식을 작성해 주시면 15제곱의 값은 9제곱 더하기 X제곱이 되므로 다시 말해서 X제곱의 값이 144, 즉 X의 값은 12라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직각삼각형 넓이 찾아주시면 되겠죠. 3번 구역의 넓이는 밑변이 9, 높이가 12, 그리고 2분의 1까지 계산한 이런 넓이를 찾으실 수 있기 때문에 이 넓이가 54가 될 거고요. 따라서 1번 구역, 2번 구역, 3번 구역을 다 더한 부분의 넓이는 54 곱하기 2인 108이 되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정답은 108입니다.